제주에서의 여섯째 날입니다. 오늘은 그냥 이 세화리를 조금 돌아보려고 잠깐 나왔어요. 오늘 마침 5일인데 5일마다 장 선다 그래서 장 구경 갈 건데 조식 먹은 지 얼마 안 돼갖고 배가 불러서 그냥 동네 산책할 겸. 뱅디 고운길. 뱅디가 뭐지? 제주 사투리인가? 오리, 오리. 오, 세상, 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저 오리 맞나? 갈매기. 오, 세상에 많다. 우와. 의도치 않게 좋은 광경을 보게 됐네. 어머, 저기도 있어. 아, 여기가 얘네 쉼터구나. 추워. 추워. 오늘도 도민 흉내내기. 내 집 앞마당처럼. <laughs> 여기에서 이미 내 집 앞마당이 아니지만 그래도. 아, 도착. 원래 저 반대편으로 들어와도 되는데 괜히 이거 간판 찍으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 뭐야 여기. <laughs> 어휴, 해녀분 이목구비가 되게 뚜렷하게 있으시네. 어제 그 횡했던 데가 지금 사람으로 이렇게 북적북적해. 우와. 우와, <laughs> 너무 신기하다. 밭일할 때 쓰는 의자도 팔고 쓰레기 봉투도 파네.
라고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냐면 지금 이 방을 이용하신 분의 75%가
와, 반찬, 반찬. 고사리 앞치마. 애기 거라서 고사리 앞치마인가? 장난감도 판다, 장난감. 여기 있다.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여긴가 보다. 여기 숙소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대. 저 안쪽이 이쪽을 말하시는 거였구나. 여기 튀김집 고추튀김이 맛있대요. 이따가 한번, 아직은 배가 안 고프니까 위쪽으로 가봐야지. 오, 눈깔 사탕. 진짜 오랜만이다, 눈깔 사탕. 젤리도 있어, 젤리. 젤리 말고 젤리. 폰 케이스. <laughs> 귀엽다. 아, 핸드폰 지금 또 박살나갖고 핸드폰 바꿔야 돼. <laughs> 손수건, 양말, 옥수수, 속옷. 사야 될 게 없네. <laughs> 파프리카. 와. 우와, 생강. 와, 진짜 크다. 고무줄. 호박. 오, 나, 오, 무슨 열무가 이렇게 깔끔하게 까서 파시냐? <gasps> 감자 짱 크다. 우와. 와, 주먹만 해. 주먹이 안 보이지. <laughs> 나 여기 더 묵었으면 저거 포도 하나 샀을 텐데. 여기도 있구나, 밖에도. 우와! 재밌다. 별거 없는데 재밌다, 이렇게. 이쁘다. 생각보다 엄청 크다.
슬러시, 이 날씨에 벌써 슬러시를 파셔? 여긴 갑자기 약간 동묘 느낌이 돼버렸어. <laughs> 웃긴다. 재밌다. 저긴 더 볼 거 없을 것 같으니 다시 저 장터로. 모종도 팔아. 별거 다 판다. 우와. 여기가 제일 떠들썩하네.
가세요.
네. 아이고. 그래도 제주도 장인데 수산물은 한번 보고 가야지. 양말 젖겠네. <laughs> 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 내장 얼마입니까?
<gasps> 신기하다. 갈치 한번 먹어야 되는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이게 뭐야?
누가 사 먹고 누가 사 먹고 너무 커 징그러워.
네? <laughs> 아, 너무 커서 안 팔리는 거구나. 와. 모르는데 너무 재밌다. 이렇게 물고기를 동숲으로 배워갖고 <laughs> 빨간 거는 그냥 도미, 볼락 이런 건가? 신발을 잘못 고른 것 같긴 한데. <laughs> 진짜 잘못 골랐는데? 아이, 내려갈라 그랬는데 못 내려가겠네. 아직은 봐도 봐도 예쁘다. 아, 양말 젖을까봐.
안 박혀. 닫으려 그랬는데 안 박히네? <laughs> 오늘도 3층 다락방에 올라왔습니다. 커피 한잔 하면서 책 좀 읽으려고 올라왔어요. 소설들을 읽을까 했는데 딱히 끌리는 게 없어서 오랜만에 만화책을 읽어보러 왔습니다. 이거 더 파이팅. 중학생? 중학생? 초등학생? 그때 꽤 인기 많았던 복싱 만화였던 것 같은데 한 번도 본 적은 없는데 다 옛날 만화책이야. 오! 구호도 있다. 정글. 진짜 딱 중학생 때 2000년대 초반 만화책들. 지금 막 식사를 끝내고 나왔는데 서비스를 하나 받았습니다. 주문할 때도 떡볶이 양이 좀 없어 보이긴 했는데 제 앞팀인가쯤에서 떡볶이가 완전 똑 떨어졌나 봐요. 그래서 새로 하는 거 기다리고 이제 워낙에 사람은 많이 오는데 자리가 적어서 앉으실 데가 없어갖고 제가 좀 애기들이 있어서 급하게 먹고 앉으시라고 일어났거든요. 그랬더니 감사하다고 서비스를 주셨어. <laughs> 여기 앞에서 먹고 가야지. 원래 빙떡이나 호떡 하나 먹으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배가 불러서 지금 이게 뭐지? 김말이 사실 아까 튀김 다 식은 거 먹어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 아, 끝.
아, 뜨거워. 또 화장실 view보다는 바다 view가 낫겠지? <laughs> 깻잎이 들어가 있네? 아, 해가 많이 따뜻해졌다. 카페를 갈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여기는 세화초등학교 옆에 그냥 공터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새들 소리가 좀 너무 큰 거 빼면은. 소품샵 구경을 했는데 역시 아직 가게 안을 찍기엔 조금 쑥스러워서 못 찍었고, 아, 소품샵 볼 땐 좋은데 막상 살려면은 돈이 아깝고 이걸 어디다 두지 싶어갖고 못 산단 말이야. 커피를 한 잔 마실까 하다가 일단 지금 생각보다 돈을 너무 펑펑 쓰고 있는 느낌이라서, 어차피 커피 알못이니까 원두 그렇게 까다롭지도 않고 그냥 진하냐 연하냐 그거의 차이만 느끼는 사람이라서, 아, 산미 없는 거 그것만 챙긴다. 어차피 커피는 서울 가서도 많이 마시니까 커피는 다 어차피 외래종 음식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들여온 거니까. 부자니까 그냥 당근 주스라거나 제주니까 그런 귤류 음료를 파는 데를 다시 찾아봐야겠다. 어차피 음료를 마실 거. 아우, 오늘 바람 많이 부네. 카페가 생각보다 엄청 크고 제로 웨이스트 상품도 엄청 많고, 이거 해녀복으로 만들었다는데 생각보다 되게 폭신폭신하고 마음에 들어. <laughs> 비싸. <laughs> 근데 너무 귀엽고. 그래도 바다가 보이게 이쪽에 앉아서. 우와, 별거 다 판다. 귀여워. 이건가 봐. 아, 원래 안 갖고 왔는데 패스포트. <laughs> 콜라비. 너무 귀엽다 이거. 손수건 너무 귀엽다 진짜. 와, 세상에. 우리나라도 스탬프 투어 진짜 많구나. 와.
여기 그냥 카페 사태치로 돼 있어.
이거는 가파도 청보리 라떼라고 합니다. 당근 주스는 사실 첫날, 세화 첫날 먹었으니까. 녹차, 말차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새싹보리랑 같은 보리과라 그런지 좀 비슷하다. 아니, 여기 생각보다 의도치 않게 지금 <laughs> 소품 가게보다 여기서 지금 지갑이 열리게 생겼는데? 큰일 났는데? 나 저 해녀복 고래꼬리 너무 마음에 드는데? 하나에 15,000원이야. 비싸. 아씨, 고래꼬리. 괜히 만져봤어. 만져보지 말걸. 카페 찾아서 동네 한 바퀴 돌고 여기 오길 잘했네요. 여기 마음에 드는데? 여기가 동네 협동조합 카페 느낌이어서 근데 그런 거 치고 되게 메뉴도 많고 넓고 쾌적하고 너무 좋은데 여기? 여기 주차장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바람 봐. 저는 지금 카페에서 이제 와! 안 돼. 와! 와, 세상에. 내리가 내리가. 와, 세상에 무슨 일이람. 카페에서 이제 남은 일정의 숙소들을 잡았습니다. 열흘 동안 지내니까 숙박비만 해도 25,000원씩만 잡아도 9일이니까 거의 25만 원 돈이 나가네. 어춰. 와, 안에 경량 패딩을 입었는데도 춥네. 아이스 마셨지? 아이스 마셔서 춥구나. 저는 다시 오늘 숙소로 돌아가서 짱 박혀 있을 생각입니다. 지금 계획은 일요일, 내일 21코스를 걷고 월요일에 친구를 불러내야겠어. 야, 나와 해서 오랜만에 그 친구 만나고 화요일에 일출을 보고 그리고 제주시로 넘어가서 제주시에서 뭐 기념품 살 거 있으면 좀 사고 그러고 집으로 돌아갈 계획입니다. 추워. 와, 이게 지금 8,000원짜리, 8,000원짜리. 와, 세상에. 고등어에다가 두루치기. 잘 먹겠습니다.